날씨가 곧 추워질 거라 그러는데 이제 분명히 봄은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예배당을 찾은 여러분들 모두 예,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지금 올림픽이 한창인데요. 어, 코로나십구로 답답하던 중에 그래도 약간 그 숨통이 예, 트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보니까 과거 올림픽 중계와 달리 이렇게 많이 달라진 것은 그래도 좀 일등주의가 사라졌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옛날에는 아쉬운 은메달이라고 하고 동메달은 아예 누구인지 이름조차 모르던 관행이 있었는데 이것과는 달리 이제 메달을 딴 모든 선수들을 다 칭찬해주고 메달을 따지 못하더라도 나름 목표를 세워서 목표에 그 목표를 세워서 거기에 도달한 선수들, 그리고 열심히 운동한 선수들의 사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제가 과거에 라디오를 들었던 기억이 한 번 있는데요. 어, 국내에서 연예계 활동을 하는 한 미국인이 사촌이 밭을 사면 어, 배가 아프다, 어, 이런 속담을 도저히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어, 그런 소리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아는 사람이 잘 되면 다 박수 쳐주고 응원해 주는데 한국에서는 왜 가까운 사촌이 잘 되면 배가 아픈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이해가 갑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땅덩어리가 크죠. 동쪽 끝에 있는 뉴욕에서 서쪽 끝에 있는 엘에이나 시애틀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도 네 시간 내지 다섯 시간이 걸립니다. 땅이 크니까 그만큼 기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서로에 대한 경쟁심이 그만큼 크지 않은 겁니다. 파이가 크면은 나눠 먹을 수 있지만 작으면 서로 뺏어 먹으려고 경쟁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와 같이 땅덩어리가 작은 곳에서는 기회가 그만큼 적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촌이 밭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런 말이 이심전심 속담으로 내려올 만큼 그렇게 경쟁하면서 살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 잘 사는 나라가 됐고 우리의 활동 범위도 이 땅을 넘어서 세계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보다는 좀 더 크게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겨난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조금이나마 일등주의에서 벗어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시대가 이렇게 바뀌어 가듯이 이제는 지적하고 야단치는 문화에서 서로 좀 응원해주고 칭찬해주고 박수쳐주는 문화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즐겁게 일하고 자신감 있게 자신의 삶을 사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올림픽을 보면서 선수들이 거의 하루 종일 운동을 하는 그 연습 시간을 카메라에 담은 것을 좀 봤는데요. 가장 기초적인 유산소 운동으로부터 시작해서 웨이트 트레이닝과 자신의 종목을 연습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냥 부지런하다, 성실하다 하는 말로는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열정적이다 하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연습에 열정적인 이유는 자기 삶의 방향에 대한 믿음이 그만큼 확고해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저번 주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에 관한 말씀을 생각해 봤습니다. 이사야를 부르신 하나님, 베드로와 바울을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행복한 삶을 향한 부르심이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사야나 베드로나 바울이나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들의 삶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열정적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이들의 마지막에 관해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교회의 전승과 자료들에 의하면 이들 세 명의 사람들은 모두 다 순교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는 므낫세 왕 때 톱으로 잘려서 순교당했고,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고, 바울은 목이 잘려서 순교했습니다. 죽음의 위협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들의 열정을 막을 수 없었던 겁니다. 특히 베드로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 예수께서 그의 죽음을 암시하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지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킴이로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는 것은 순교입니다. 순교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씀이고, 두 팔을 벌릴 것이다, 곧 십자가에 못이 박힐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이, 못이 박히기 전 십 년간 로마의 지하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감옥을 지키던 간수까지 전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바울은 세 번에 걸친 전도 여행 속에 결국 옥에 갇혔습니다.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와 빌립보서, 골로새서와 빌레몬서, 이들 모두 다 감옥에서 성도들에게 쓴 그런 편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옥중서신이라고 하죠. 그리고 로마로 압송 중에 순교했습니다. 죽음까지도 무릅쓴 이런 열정적인 삶을 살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의 확신은 모두 다 주님과의 만남에서 나왔습니다. 이사야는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베드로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또한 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서 소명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이후로는 사람을 취하리라고 하셨고, 바울에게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면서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당신께 들은 이 사명이 이들을 열정의 사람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 이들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이후로 이들의 삶은 겉으로 보기에는 고달퍼 보이고 힘들었지만 바로 그곳에 열정이 있었고 행복이 있었던 것 아닙니까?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한 신뢰가 있다면 그만큼 살아나가야 될 그 열정이 있을 것이고 바로 그 열정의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먼저 주님을 만나야겠죠. 그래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내 삶의 의미도 찾아내고 더 열정적으로 내 삶을 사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은 평지에서의 선포입니다. 오늘의 말씀과 평행구를 이루고 있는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이하를 우리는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같은 말씀인데 누가복음에서는 평지에서, 마태복음에서는 산 위에서 선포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산 위에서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아니면 평지에서 말씀을 전했던 것일까요? 둘 중에 어느 것이 맞겠습니까? 아니면 똑같은 말씀을 산 위에서 하기도 하시고 평지에서 하기도 하셨던 겁니까? 저는 잘 모릅니다. 이천 년 전 유대 땅에서 일어난 사건이니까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는 똑같은 말씀을 산에서 하시기도 하고 평지에서도 하셨다고 그렇게 봅니다. 그 이유는 당시에는 녹음기도 없었기 때문에 동일한 가르침을 분명히 예수께서는 반복하셨을 것이고 그 말씀들이 어록이 되어서 나중에 우리가 읽는 복음서가 됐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마태복음에서 산 위에서 입을 열어 선포하시는 예수께서는 출애굽기에서 산 위에 올라가 십계명을 받는 모세와 대비시키고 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 모세는 산 위에서 십계명을 받았고 모세가 산 위에서 십계명을 받을 동안 사람들은 산 아래 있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산 위에 올라가서 사람들 앞에서 입을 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예수께서는 입을 열어 말씀하십니다. 곧 예수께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는 홀로 하나님과 만났지만 마태복음에서 백성들은 예수를 만났습니다. 백성들 모세가 모두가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삶의 지침으로 삼았지만 산상수훈 이래로 저와 여러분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의 가르침을 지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서는 산 위가 아니라 산에서 내려와 평지에서 말씀하시는 예수에 관해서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누가복음의 평지 설교는 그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먼저 오늘 본문 제십칠 절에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래 평지에 계셨던 것이 아니라 산에서 평지로 내려오셨다 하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 하반절에는 그 제자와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평지 위에는 예수도 있었고 제자들도 있었고 제자와 많은 무리, 곧 열두 제자가 아닌 예수를 따르는 무리가 있었고 유대 사방에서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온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로와 시돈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이, 그, 그곳은 이방인이 살던 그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똑같은 자리에서 예수의 치유를 받았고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제십구 절 상반절에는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모든 질병을 더러운 귀신, 곧 악령의 탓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에 의하면 병에 걸린 사람들은 거룩한 사람들 사이에 같이 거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한 곳에 모여서 같이 가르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병자나 건강한 사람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같이 평지에서 치유를 받고 예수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보면 예수께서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들 한복판에서 이들이 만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계셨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만질 수 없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말씀으로 이들을, 이들의 질병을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아예 산에서 내려오지 않고 산 위에서 병자들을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평지에 내려오셔서 이들이 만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치유하셨고 바로 같은 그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왜 그랬던 것이었겠습니까? 미국의 예술 평론가인 수잔 손택은 타인의 고통이라는 책에서 특별히 고통을 당하고 있는 타인, 곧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를 사진을 통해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이 책에서 수잔 손택은 내가 고통당하는 다른 사람과 어떤 식으로 관계하고 있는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내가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들의 고통을 즐기고 있는가? 아니면 연민을 느끼고 있는가? 아니면 이 고통을 더 이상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얼마 전 광주에서 아파트 붕괴 사건이 있었죠. 이때 그 느낌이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는 커다랗게 두 가지 반응이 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내 아파트가 저 현대산업개발에서 지은 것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현대산업개발이 아니더라도 우리 아파트는 무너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는 희생자들의 유족을 보면서 연민을 느끼셨을 겁니다. 또한 이 연민과 더불어 수사당국은 면밀히 조사를 마쳐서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해서 발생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힘주어서 말하는 사람들도 저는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수잔 손택에 의하면 다행이다라고 하는 생각과 연민을 느낀다고 하는 것은 모두 다 같은 뿌리에서 나온 다른 모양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받고 있는 사람에게 연민을 느끼는 한 우리는 우리 자신이 그런 고통을 가져온 원인에 연루되어 있지 않다고 느낀다. 나와 저들의 고통이 연루되어 있지 않다고 느끼기 때문에, 곧 나는 지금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든지, 아니면 그곳에서 사고를 당한 그 사람들에게 연민을 느낀다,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안전하다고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던가, 아니면 고통당하는 그 사람들에게 연민을 느낀다고 생각한다면 그 아무것도 개선되거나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에 수잔 손택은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보고 즐긴다고 하면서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고통받는 육체가 찍힌 사진을 보려는 욕망은 나체가 찍힌 사진을 보려는 욕망만큼이나 강렬하다. 의도했건 안 했건 우리는 관음증 환자다. 끔찍한 장면이나 고통은 보기 힘들지만 힘들어도 이상하게 끌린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전쟁 영화와 폭력 영화가 계속 제작되는 이유는 고통받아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양을 보고 싶어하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계속 만들어지는 것 아닙니까? 남의 고통을 즐긴다든지, 저 사람은 고통스러우나 나는 안전하니 다행이라고 생각한다든지, 그저 불쌍한 저 사람들이라고 연민만 느낀다면 타인의 고통은 계속될 겁니다. 그리고 만일 내 가족이나 나와 가까운 사람이나 아니면 나 자신이 고통을 받게 될 때 단지 우리의 고통을 보고 누군가 즐긴다든지, 내가 저 고통을 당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든지, 도움은 없이 그저 불쌍하다고만 말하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수산 손택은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삶에 참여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연민만을 베푸는 행위는 그만둬야 된다. 우리와 고통을 받는 그들은 똑같은 지도상에 존재하고 있고 우리가 누리는 안전이 그들의 고통과 연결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깊이 숙고해봐야 된다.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은 지구라는 같은 땅에 살고 있는 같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한전에서 하청을 받아서 고압선을 수리하다가 노동자가 죽었습니다. 또한 여수 산업단지에서 석유화학 물질을 만드는 공장에서 폭발사고가 나서 또 노동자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전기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도 석유에서 추출한 플라스틱을 사용하고 있고 나이론과 옷감과 볼펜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위험한 곳에서 일하는 이들을 우리들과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고통까지도 나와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타인의 고통과 나는 연결되어 있으니 이 고통을 보고 즐기거나 나는 안전하다고 하거나 이들의 고통, 고통에 연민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이들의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 일에 우리가 참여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께서는 산 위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산 위에서 나는 더러운 귀신 들리지 않고 몸에 병 들리지 않았으니 다행이다 하고 그곳에서 머물러 계시지 않았습니다. 아니면 산 위에서 산 밑에 사람들을 보니 참 불쌍하다고 하면서 연민의 감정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산 위에서 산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같은 평지에 계시면서 귀신을 내쫓으셨고 병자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산 아래의 평지에서 팔복을 전하고 계신데요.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엔 기뻐하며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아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가난한 자, 주린 자, 눌리, 눈물 흘리는 자, 주님의 이름으로 박해를 받는 자, 이들 모두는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지금 웃는 자, 칭찬받는 자, 이들은 고통받는 타자들과 상관없이 안전한 곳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은 부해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굶주린 자들은 배부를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는 자들은 웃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박해받은 사람들은 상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희망 고문이 아닙니다. 앞으로 그럴 것이니까 참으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지금 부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받는 자를 저주하신 것도 아닙니다. 평지로 내려오신 주님께서는 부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을 받는 자들도, 가난한 자, 눈물 흘리는 자, 박해받는 자, 고통받는 자가 사는 평지로 내려와서 가난한 자들을 부하게 해야 하고, 불인, 배부른 자가 배고픈 자들의 배를 채워야 하고, 지금 웃는 자가 지금 우는 자를 웃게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부유한 자와 배부른 자와 웃는 자와 칭찬받는 자들이 평지에 내려와서 고통받는 사람들의 삶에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돕고 함께하는 사랑의 그 자리에 하나님 나라가 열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납니다. 그가 처음에 동산지기인 줄 알았지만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실 때 마리아는 라보니여라고 하시면서 예수께 다가갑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나를 붙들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에 대해 슬라보이 지젝은 팬데믹 패닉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당신을 믿는 자들 사이에 사랑하는 사랑이 존재하는, 존재하는 한 거기 임재하리라고 말한다. 만질 수 있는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사람들을 사랑으로 묶는 존재로서 임재한다. 그러니 그리스도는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다. 나를 만지지 마라. 사랑의 정신으로 다른 사람들을 만지고 돌아보라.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고 하였으니 나를 만지지 말고 이웃을 만지라. 이웃을 사랑하라. 그 사랑의 자리에 내가 있다. 사랑으로 이웃의 아픔에 참여하는 바로 그곳에 내가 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와 바울과 베드로가 죽음도 막지 못한 열정적인 삶을 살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열정의 중심에는 주님과의 만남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만남에서 이들은 소명을 찾아냈고 이 소명에 열정적으로 자신의 삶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삶이 행복한 삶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천 년 전 유대 땅에서 살다 가신 옛날뿐이 아니라 지금 우리와 함께 같은 지도상에 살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저 하늘 위에 있지 않고 우리가 고통받는 이웃을 돕고 사랑하는 바로 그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곳에서 우리 일상에 감추어진 주님께서 그 모습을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계신 곳은 천국이니 천국은 고통받는 이웃들의 삶 속에 숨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곳은 병자들이 있는 평지에 있습니다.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는 평지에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지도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지도 위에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평지 위에 있고 고통받는 이웃들의 삶 속에 숨어 있는 겁니다. 이들 사이에 숨어 계신 주님을 만날 때 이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이유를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잃었었던 열정을 찾아낼 것이고 내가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 그 이유를 찾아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앉아서 듣기만 하는 신앙을 벗어나 실천하고 찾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주님께서 귀와 입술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에 살아 계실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고통스럽지 않아 다행이라고 하고 연민만을 보낸다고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평지에서 함께 하셨던 주님과 같이 이웃의 삶에 참여하여 돕는 그 사람이 그곳에 숨어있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곧 오미크론도, 오미크론의 변이도 끝이 날 겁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우리가 선교하는 자리부터 찾아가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난한 교우의 가정부터 찾아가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선교지가 있는 해외 베트남에도 가봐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참여하는 구석에서 고통의 장소에 숨어 계신 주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천국을 체험해야 할 것입니다. 천년이 하루와 같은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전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유대 평지는 지금 우리 가운데 있고 고통받는 이웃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계시고 고통받는 이웃들과 우리의 선교지에 천국이 숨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돕고 참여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나의 소명을 발견하여서 우리의 삶의 열정을 다시 찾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천국의 행복을 찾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천국의 삶을 살아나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또한 소명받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을 찾고 천국을 찾고 있습니다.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삶의 확신을 가지고 그 삶을 향해서 사, 살아나갔습니다. 주여, 우리들도 주님 만나기를 원하고 주님 계신 천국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웃을 주셨고 우리 모두가 사랑해야 할 이유를 갖는 그 사람들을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을 돕고 사랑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바로 그 가운데 천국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제 우리가 입술과 귀로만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온 삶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열정적으로 천국의 삶과 진정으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행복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소명을 찾는 우리 공덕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곳이 천국의 백성들이 모인 진정으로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속에 열정의 불을 다시 붙여주시옵시고 다시 사랑의 불을 붙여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천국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